겟잇뷰티다. <laughs> 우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날 죽이려고 했던 사람한테 내가 뭐가 미안해?
탄탄한 연기력과 통통 튀는 매력으로 사랑받고 있는 그녀. 남심 제대로 저격하는 섹시함으로 차세대 스타로 떠오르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셀럽스 토킹미러 대세 섹시 아이콘 황승언.
떠오르는 섹시 아이콘 황승언. <laughs> 당신이 대세 섹시 아이콘임을 증명하시오. 어떻게 해야 되지? 섹시 아이콘임을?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큰일 났다.
라스트.
사장님, 제가 미션이 있어요.
네. 뭔데요?
비웃으시네요.
아니요, 틀린 게 아니라.
<laughs> 뭐 제 평소의 모습 중에서 아, 섹시한 모습을 <laughs> 찾으라고 하는데 저는 도대체 찾을 수가 없거든요.
네.
어떻게 사진이 섹시하게 잘 나온 것 같나요?
섹시하게요? 섹시하게 찍어줄래요? 그렇지. 어, 좋다, 지금. 어, 그렇지. 그런 거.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Good.
지금 select한 사진이에요. 원래 이런 컨셉이 아닌데 토킹미러만을 위해서 <laughs> 섹시함을 인증하기 위해서 <laughs> 찍어주셨습니다. 시장님 감사드려요. <laughs> 네, 잘 나왔습니다. 겟잇뷰티만을 위한 컷.
Rhyme. I got a rhyme, rhyme with mixture.
안녕, 소미 안녕, 반가워.
나도 반가워. 네가 요즘 대세 섹시 아이콘이라며 소문 많이 들었어. 수영복 화보가 정말 이슈던데?
그니까 사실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수영복을 보여주셨는데 너무 예쁜 거야, 수영복이. 그래서 어, 이런 수영복이면 내가 잘 찍으면 되지 않을까? 라고 해서 찍게 됐는데 다행히 음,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아서 결정적으로 그런 화보가 많이 도움이 되기는 했지만 음, 평소에 나오는 섹시하면서 또 그런 얘기가 나온 게 아닐까 <laughs> 생각해.
솔직한 모습 마음에 들어. 너에게 궁금한 게 너무 많아. 너에 대한 궁금증 좀 풀어줘.
황승언님 나이 알고 깜놀. 나이에 비해 동안이신데 심지어 섹시함까지. 귀여우면서 섹시한 비결 좀 알려주세요. 귀여우면서 섹시한가? 섹시하게 할 때는 손이 올라가야지. 그냥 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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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내, 내려보는 게 중요하지. <laughs> 나 혼자 너무 잘 논다, 그치?
어, 나 방금 반할 뻔했잖아.
아, 거짓말하지 마. <laughs> 아, 웃겨. 아, 웃겨.
진정하고 마음에 드는 질문 더 없어?
승언님, 런닝맨에서 춤 대박이었어요. 섹시 댄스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또 보고 싶어요. 제발. 라고 했는데 토미가 원한다면 해볼까?
당연히 원하지. 어서 보여줘. Let's go.
어떻게, 어떻게. <laughs> 굉장히 민-, 민망하다.
Give it to me, I'm worth it. Baby, I'm worth it. Uh-huh, I'm worth it. Gimme, gimme, I'm worth it. Give it to me, I'm worth it. Baby, I'm worth it. Uh-huh, I'm worth it. Gimme, gimme, I'm worth it.
이 정도?
안 시켰으면 어쩔 뻔했어. 춤꾼이네, 춤꾼.
아, 민망해. 정말 민망하다. 안 나갔으면 좋겠다, 방송에. <laughs>
어, 이제 흥 좀 가라앉히고 준비물은 가져왔지?
잠깐만 기다려.
어머, 뭐가 그렇게 많아?
엄청 무거워. 어머, 어머, 이거 굉장히 지저분하게 나오네? 내가 촬영할 때 없으면 안 되는 나의 물건들이야. 이게 있으면 집에 안 들어가도 한 이, 삼 일은 버틸 수 있어. 일단 드라이기랑
드라이기야? 대박 사건.
이런 헤어스타일링 기계? 샴푸도 <laughs> 갖고 다녀. 드라이기가 있으니까 머리도 감고 그냥 바로 하면 돼. 정말 쓸데없는 게 많은데 <laughs> 가위도 있고, 어, 뭐 많아.
정말 완벽한 만능 상자구나. 근데 너무 다 보여준 거 아니야?
나 너무 민망하다.
뭐 이러면서 친해지는 거지.
그런가? 우리 오늘부터 일 일? <laughs>
어우, 못 들은 걸로 할게. 그런데 헤어에 관심이 많나 봐?
나는 헤어도 중요한 패션의 완성 중에 하나인 것 같아서 그래서 헤어 스타일링을 통해서도 충분히 섹시해지거나 청순해지거나 이미지 변신이 가능한 것 같아. 그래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야.
헤어스타일링 팁 궁금해지는데? 토킹미러 최초 머리 감기에 도전하는 건 어때?
머리? 아니, 감아야 돼? 감는 게 보고 싶어? 토킹미러에서 머리를 감는 사람이 있었어?
네가 처음이야. 헤어스타일링 팁 궁금해지는데? 토킹미러 최초 머리 감기에 도전하는 건 어때?
머리? 아니, 감아야 돼? 감는 게 보고 싶어? 토킹미러에서 머리를 감는 사람이 있었어?
네가 처음이야.
One, two, three, four. Bubble, bubble. Sweet love, sweet dream. Bubble, bubble. Love me.
아휴, 내가 정말 나이 이십 대 후반 돼가지고 참 힘들어. 열심히 살아야지. 이건 걸까?
오래 기다렸어. 얼른 와.
우와, 힘들다.
목욕재계까지 하고 뭘 보여줄지 정말 기대돼.
이름을 정해왔는데 뒤태 섹시녀 스타일링법이거든.
뒤태 섹시녀? 어머, 나 벌써 더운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시작해볼까? 아! 이런 거? <laughs>
너는 뭘 해도 섹시하구나.
내가 보는 모습은 굉장히 어색해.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 아, 근데 스타일링을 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게 있어. 바로 이 헤어 세럼인데, 이게 젖은 모발에 헤어 세럼을 발라주면 확실히 영양이 살아나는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음, 사진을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밑에 부분을 탈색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 그래서 머릿결이 엄청 상했었어. 아직도 이 밑에 조금 남아있는 부분이 있거든. 그래서 이 부분에 영향을 많이 주기 위해서 항상 이 크림 타입의 세럼을 듬뿍 발라서 영향을 줘. 끈적임 없이 윤기나게 발려서 되게 좋아. 이렇게 꾸준히 머리를 감을 때마다 젖은 모발에 발라주는 게 내 헤어 팁 중에 하나야.
자, 이제 뭐 할 거야?
드라이기... 코드가 어딨어, 토미야? 너한테 코드가 있지? 그래, 우린 코드가 잘 맞을 거라고 생각해. 코드 어딨니? 어, 저기 있다. 꼽을게.
코드 찾는 셀럽이라니 정말 낯설다. 음, 거기에 거기.
자, 어떻게 우리 커넥션이 잘 됐는지 볼까? 오, 됐어, 됐어. 자, 이제 어느 정도 머리가 다 마른 것 같아.
여배우의 머릿결 관리는 남다를 것 같아. 너만의 팁 좀 알려줘.
평소에 데일리로 꾸준하게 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뭐 특별하진 않지만 아까 내가 항상 들고 다닌다는 이 샴푸 있잖아. 이 샴푸도 어, 손상 케어 라인이야. 머리는 우리 항상 감는 거잖아. 그래서 꾸준히 맨날 맨날 할 수 있는 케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 모발 상태에 맞는 샴푸를 써서 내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좀 윤기나 보이지 않아? 촉촉해진 것 같아.
어, 촉촉해 보여. 근데 뒤태 섹시녀 스타일링 벌써 끝난 거야?
어? 지금은 머리를 말리기만 했을 뿐인데 이제 보여줘야지. 사실 뒤태가 섹시해 보이려면 이렇게 그냥 생머리로 쫙 떨어지는 것보다 이렇게 볼륨이 있는 헤어가 더 섹시해 보일 거잖아. 그래서 내가 오늘은 물결 펌을 좀 해볼 거야.
물결 펌이라 기대할게.
시작할게. 너무 위에서부터 넣으면 조금 촌스러워 보일 수 있으니까 좀 나는 밑에서부터 시작할 거야.
이렇게 해서 쭉 넣고 쭉 빼고 쭉 해주면 짜잔! 그래서 살짝 해놓고 살짝 꼽아놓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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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천천히 좀 알려줘봐.
안으로 한번 쫙 말아주고 살짝 뜸들이고 밖으로 한번 쫙 뺀 다음에 또 살짝 뜸들이고 밖으로 다시 쭉 하면 끝! 참 쉽죠잉? 응? 하고 한 가지 더 포인트가 이렇게 아직 열이 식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주면 좀 더 오래 간대.
우쭈쭈 달래주는 것 같은데, 아, 귀엽다, 귀여워.
달래, 달래줘야 돼.
Vous dansez, mademoiselle?
Je ne suis pas celle que vous croyez.
어떤 모습일지 궁금한데?
짠! 확실히 좀 더 볼륨감 있고 좀 섹시해졌지? 여기는 생머리라서 좀 청순해 보인다 치면 여기는 좀 더 뭔가 볼륨감 있이 좀 섹시해졌어?
물결펌 헤어만으로 분위기가 섹시해졌어.
자, 이제 다 스타일링기를 다 한 것 같아. 이렇게 다 흐트러뜨릴 거야. 좀 더 야성적이고 좀 더 섹시해 보이지 않아?
그러게, 섹시하게 완벽 변신했네?
이렇게 하고 밖에 나갈 순 없잖아? 그래서 의상을 좀 섹시한 의상으로 갈아입고 올게. 음, 갈아입었어.
어머, 또 변신했어? 음, 이제 그만 뽐내고. 근데 아직 보여줄 게 남았어?
자, 이제 머리도 했고 옷도 갈아입었으니까 섹시녀 스타일링의 마지막 단계 메이크업을 좀 해볼게. 가장 처음에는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건데 이거 사실 이거는 쉐딩이거든?
쉐딩을 눈에도 하는구나.
아이 홀을 전체적으로 그리고 난 다음에 라인을 그리는 곳까지 나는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준다는 생각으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눈 밑에 부분에도 살짝 음영을 넣어줘야 눈이 훨씬 깊고 커 보인다는 건 다들 알고 있지? 어때? 좀 눈매가 깊어진 것 같지 않아?
눈이 더 또렷해진 느낌이야.
그 다음에는 아이라이너야. 나는 라인을 굉장히 좀 내려서 그리는 편이야. 좀 착해 보이고 싶어서 <laughs> 착해 보이고 싶어서 눈, 라인을 좀 아래로 그릴 거야.
어? 아이라이너 끝부분만 그리네?
어, 맞아. 이것도 내 팁 중에 하나인데 나는 앞에를 안 그려. 앞쪽에다가 그리면 내가 쌍꺼풀이 막 큰 쌍꺼풀이 아니라서 굉장히 답답해 보이더라고.
봐봐. 이 눈의 크기와 이 눈, 눈의 크기가 정말 다르지? 응.
어머, 차이가 엄청난데?
원래 그렇잖아. 남자들은 깔창까지의 키가 나의 키고 여자들은 아이라이너까지의 눈 크기가 나의 눈 크기라고. 맞는 말인 것 같아. 나는 항상 이 눈이고 싶어.
나머지 한쪽도 얼른 그리자.
자, 끝났어. 아이라인.
메이크업 거의 끝나가지?
제일 중요한 립을 바를 건데 내 파우치가 너무 작아서 못 갖고 왔어. 내가 금방 들고 올게. 잠깐만 기다려봐.
어, 또 나가는 거야?
응, 나 진짜 왔다 갔다 많이 하지. 미안해. <laughs> 짜잔. 아이고 힘들어.
어머나, 화장대에서 뽑아온 건 아니지? 크기가 정말 으리으리하다.
나의 lip organizer야. 내가 원래 뭐 하나에 빠지면 열심히 끝을 보는 스타일이거든. 일단 오늘의 주제와 맞게 섹시를 포기할 수 없겠지? 이 빨간색을 입술 안쪽에 살짝 발라주고,
잠깐만, 세 개를 다 바를 거야?
응, 세 개 다 바르는 거야. 원래 립스틱은 한 가지 색깔만 바르는 게 아니야.
아, 알았어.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색 중에 하나인데 원래는 요만큼 길었던 건데 몽장연필처럼 짧아졌어. 쨍한 빨간색을 안쪽에 먼저 발라주고 그 다음에 조금 핑크빛이 도는
컬러 예쁘다.
살짝 더 다크한 컬러. 한 컬러에도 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점점 그라데이션 시켜준다는 식으로. 나는 눈을 진하게 바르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오히려 입술에 포인트를 주는 것 같아. 자, 이렇게 다 하고 나면 황승언의 뒤태 섹시 스타일링 완성이야.
와우, 당장 따라해보고 싶을 만큼 매혹적이야. 너에게 뷰티란?
글쎄, 나에게 뷰티란 내가 풀어야 할 영원한 숙제인 것 같아. 아무래도 나는 보여지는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이니까 대중들이 항상 궁금해하고 또 내가 그 궁금증을 풀어주려면 관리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게 뷰티란 나에게 영원한 숙제인 것 같아.